We decided what to do this weekend.
우리는 이번 주말에 무엇을 할지 결정했다. 이 문장에서 주어는 우리는, 동사는 결정했다. 이번 주말에 무엇을 할지, 이건 뭘까? 그치, 이건 목적어지. 무엇을 결정한 거야? 응, 뭐, 무엇을 할지를 결정한 거잖아. 그치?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을. 이렇게 무엇 무엇을이라고 해석되는 걸 우리 목적어라고 하고, 목적어 자리에는 품사가 뭐가 들어갈 수가 있지? 음, 품사라는 거는 사로 끝나는 말을 품사라고 하지. 명사, 형용사, 부사, 동사 이런 것들을 품사라고 하잖아. 그렇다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뭘까? 그치, 명사지. 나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해. 나는 너를 사랑해. 다 아이스크림, 너 명사잖아. 그것처럼 이번 주말에 무엇을 할지 이것도 명사거든. 이렇게 음, 의문사를 앞에 붙이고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면 무엇 무엇 할지라고 해석하고 어, 명사적인 쓰임 중에 하나거든. 예문에서 보면 what to do, 무엇을 할지를 결정했다. 우리가 만들려는 문장이었지. We decided what to do this weekend. 우리는 이번 주말에 무엇을 할지를 결정했다. 목적어 자리에 쓰였지. 또 계속 볼게. Which to choose. 어느 것을 골라야 할지. 의문사, to부정사. 무엇을 골라야 할지를 말해줘. 목적어 자리에 쓰였지. How to solve. 어떻게 풀지를 보여줬다. 또 where to visit. 어디를 방문할지를 모르겠어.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치? 목적어 자리에 쓰였고, 음, 명사가, 명사적인 용법으로 이렇게 의문사, to부정사가 있으면 아, 지라고 해석하고 명사구나. 이렇게 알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또 하나는 what to do처럼 이렇게 짧게 쓸 수도 있지만 어, 길게 문장으로 쓰려면 여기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잖아. 그치? 문장으로 쓸 때는 그때는 여기다가 should를 넣으면 되거든. 그래서 what to do하고 what we should do는 같은 뜻. 우리는 결정했다. 이번 주말에 무엇을 할지를, 무엇을 해야 할지를 결정했다. 이렇게 문장으로 쓸 때는 should를 넣어서 문장으로 만들면 된다는 것도 알아두자. 그럼 밑에 문제를 풀어보면 Let's decide. 결정하자. 뭐를? 무엇을 먹을지 어떻게 얘기할까? 그치, what to eat. 그리고 I don't know. 나는 몰라. 그런데 무엇을 말할지 what to say 하면 되겠지? 또 Hey Jake, tell me, 말해줘. 누구를 초대할지 어떻게 할까? 음, whom to invite. 어렵지 않지? 의문사 그리고 뒤에 to부정사를 넣으면 뭐뭐 할지라고 해석하고 그리고 명사라는 거. 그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 오늘 여기까지 할게.